안녕하세요. 우리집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아, 옥상에 비 오는데 비가 좀 주춤해서 올라와 봤어요. 음, 다육이들 빗물을 먹고 아주 통통하고 <laughs> 얼굴이 얼큰이가 되어 가네요. 그래도 건강미가 넘쳐 흘러서 음, 예쁘기만 합니다. 우선 왼쪽에 있는 다이의 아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크리스마스 이꼬지한 아이들인데 어, 되게 오래됐어요, 이거. 음, 작년에 화상을 입어서 이, 어, 화상 입은 잎을 다 떼어줬더니 이렇게 목도리같이 이렇게 둘렀어요. 뺑 둘러서 이렇게 자구들이 크고 있습니다. 올해는 화상도 안 입고 예쁘네요. 화상 조금 여기가 입었어요. <laughs> 전혀 안 입은 건 아닌데 음, 생장점을 긁어냈는데 덜 긁어내서 이렇게 살아, 살아서 이렇게 올라와요. 쌍두가 되네요. 크리스마스 금 변이가 한쪽으로 왔어요. 그 당인, 당인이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목대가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많이 늘어났답니다. 뒤쪽에도 조그맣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잎 하나가 이렇게 금방 말라버렸네요. 아, 마드리드 금이에요. <laughs> 이름이 빨리 생각이 안 나서. 마드리드 금. 아, 외목대로 키우던 아이인데 음, 원 목대가 부러지고 이렇게 가지 두 개가 남았어요. 음, 얼굴이 하나였었는데 이렇게 여러 개가 꼬집기를 해서 여러 개가 이렇게 생겼네요. 늦은 겨울에 했는데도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멕시코 자이언트가 음, 천막이, 아니 가림막이 너무 작아서 이렇게 화상을 입었답니다. 그래도 생장점 쪽에는 화상을 안 입어서 다행이네요.
요거 외두로 작은 아이 키웠는데 이렇게 크면서 자구 두 개를 내줬어요. 원래 세 개인데 하나는 따로 분리돼서 키우고 있답니다. 이거는 어, 라울이 세 포트 이렇게 같이 합식한 건데 몇 년 지나니까 이렇게 예뻐지네요. 목대도 굵어지고 그냥 자연미로 키우고 있어요. 손 하나 안 대고 그냥 예쁜 둥그런 모양을 할 때는 이렇게 가지를 좀 잘라서 약간 맞춰가면서 키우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분재처럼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분재 화분에다가 아주 잎이 굉장히 통통해졌어요. 얼굴도 커지고 그냥 자구들도 쑥쑥 잘 크네요. 목대도 이렇게 두껍답니다. 음, 이거는 라울이에요. 아로우. 라울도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해서 정말 예쁘네요. 예쁘답니다. 요거는 파랑색 잎꽂이도 많이 크고 있어요. 자리 잡아서. 잎꽂이, 잎꽂이 청성민. 아, 색감 예쁘네요. 이거는 음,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묵은둥이. 제가 이거 이름을 모르겠네요. <laughs> 이거 키우지는 오래됐는데 선물 받은 거라 다육이 살 때 딸려온 거라 잘 모르겠네요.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꽃대를 올리고 꽃도 피고 있네요. 음, 예쁘다. 정말 예쁘네요. 옥상에 비 오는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비도 주춤할 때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아유, 레티지아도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꽃도 피고 꽃대를 많이 잘라줬는데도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서 더 보기가 좋습니다. 이거는 음, 뭘까요? <laughs> 펜댄스랍니다. 아주 화상도 안 예뻐서 너무 좋네요. 그런데 꽃대가 올라와서 원래 여기 작년에는 해마다 그냥 화상을 입혀서 다 떨어뜨렸는데 올해는 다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야, 너무 예쁘다. 스윗캔디. <laughs> 물방울 맺힌, 맺힌 게 너무 예쁘네요. 연봉이에요. 아우, 물방울 물이 맺혀 있어서 정말 예쁘게 보이네요. 음, 아메치스. 작년에 폭염에 잎을 다 떨구었는데 그래도 조금 남아있던 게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새 잎장도 나오고. 물보석이 예쁘네요. 아주 오동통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아, 물보석 좀 보세요. 겨울에 양지 쪽에다가 이렇게 애지중지, 애지중지 돋든 아이. 요것도 파랑새도 그랬고요. 파랑새가 너무 예쁘네요. 물보석을 먹어서 야, 예쁘네요. 건강하고 아주 백분도 나고 이제 핑크, 핑크가 되고 있어요. 핑크새가. 이거 좀 보세요. 피어리스예요. 핑크빛으로 물들은 아이인데 어, 이제 핑크색으로 올해는 볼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네요. 음, 음. 너무 예쁘답니다. 아이시 그린이에요. 삼두였던 아이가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또 속에, 요 속에서도 또 자구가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얘도 통통하고 예뻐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여름에 구입을 했는데 잘 버텨줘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요거는 난 화분인데 <laughs> 그냥 여기 그린색으로 잘 서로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거 되게 사람, 어, 다육이 애호가님들 하나씩은 다 키우실 건데 저는 작년부터 <laughs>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어, 제가 오렌지 뭔데? 오렌지 먼로 <laughs> 이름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네요. 물보석을 먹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이건 철화, 철화가 이렇게 생얼로 되었어요. 이 두루 여기까지 이렇게 사두네요. 철화인 줄 알고 구입을 했는데 이건 삼두고요. 아우, 파랑새가 너무 이뻐, 예쁘네요. 뒤쪽에 박하장이에요. 박하장은 이제 물이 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짱짱해져서. 아, 베란다에서 키워서 맨 위에 선반에서 키워서 별로 물이 안 들어 초록초록했는데 한참 오래가네요. 초록기가. 음. 펜타드럼, 아, 보라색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오랜 시간 함께 했던 아이. 이렇게 ip장 떨어뜨리면 아주 오래 걸려요. 이렇게 작년부터 그랬는데 많이 로제트가 살아나고 있어요. 이거는 깜깜금이에요. 아, 짱짱하고 너무 예쁘네요. 홍콩작, 잇꽃이 홍콩, 홍콩작이에요. 음, 색감이 예쁘네요. 아주 물이 들기 시작해갖고 이거 잇꽃인데 둘, 넷, 여섯, 육두군생인데 요거 하나 같이 옆에 외두로 심어준 거랍니다. 이것도 같이 잇꽂이 했는데 화분에 큰 데다 이렇게 심으니까 이렇게 목대도 크고 다져진 얼굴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오래 묵은 것 같아요. 묵긴 오래 묵긴 묵었죠. 얘랑 같이 잇고자 한 건데 음, 예쁘죠. 물, 물보석, 물보석이 들어있어서 음, 싱그럽고 예쁘답니다.